꺼졌어요. 여러분.
빨리 좀 하자.
일 탄부터 차근차근 올릴게요. 잠시만요. 저의 개구를 보여줄까요? 권희성의 카메라를.
됐어?
응.
미 시작. 따다 따다 따 따다 따다 따 따다 따
그 다음 개구 준비.
준비.
스타트!
헤이 헤이. 유치한 노래. 고등학생 이런 사람들을 실시할 거예요. 준비 시작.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 봤어 뚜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 예쁜 뚜루루 상어 뚜 엄마 상어 아빠 상어
우와, 가까이 온다. 아, 야, 그만, 그만, 그만! 야, 그만해! 여러분들 깜짝 놀라겠다.
이러면 조회수가 더 늘지.
고개 들어라.
<laughs> 아니.
엄마 오빠 일어나줘. 네. 이번에 개그 뭔가요?
아, 이번엔 너가 찍어, 나 개그.
예린이 방금 말하는 여러분,
들고 있어봐.
나 찍어.
오빠들 정말 이상하죠?
올릴게.
네, 네, 네.
나 찍고 있어?
지가 질문하고 대답.
아직 아니야.
올라가서 찍을게. 나 찍고 있어?
아, 준비, 시작! 개다리 춤! 제로투!
다 했다.
이제 내가 자리 바꿔야지.
응. 아, 나도.
어, 그럼 너 찍을래? 응, 봐봐.
아, 일단 내가 먼저 알고 근데.
아, 그럼 너희 둘이 해.
아, 준비 시.
잠시만. 카메라 좀 들고 있어봐. 나, 보, 나보고 줘봐, 올라가.
예린아, 삐나기 꼽자. 엄마. 니는 앞머리 때문에.
나 줘봐.
하나만.
자, 여러분.